안녕하세요. 삼 번 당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타 영상을 먼저 좀 보여드리고, 물론 그냥 모르셨을 때는 어려운 공인데 일단 치고 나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무회전 기준으로 뭐 눈치를 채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자, 보통 우리가 단쿠션에서 단쿠션으로 이쪽 반대쪽 코너를 보낼 수 있는 거는 그냥 눈에 바로 들어오죠. 내 수구의 출발점과 자, 코너의 뭐 절반 지점을 찾아서 뭐 치면 된다. 뭐 일 점 오 칸, 일 점 오 칸 이런 식으로 하프 시스템식으로 이렇게 단쿠션에서 출발이 될 때는 많이들 쉽게 찾으시는데, 오늘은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시타 영상은 장쿠션에서 출발이 돼요. 이쪽에서. 이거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당연히 하프 지점보다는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얼마나 이쪽으로, 자, 왼쪽으로, 화면상의 왼쪽으로 와야 되는데 얼마나 왼쪽으로 와야 되는지를 그냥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바로 마치겠습니다. 자, 이 지금 코너 지점에서 절반 지점이 반대편 코너잖아요. 한 포인트당 이 점 오 포인트 정도 돼요. 그럼 두 포인트당 오로 외우시는 게 더 편하겠죠? 두 포인트당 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이 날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프레임으로. 그러면 두 칸 왔으니까 반 포인트. 자, 이번에는 네 칸이 왔죠. 그러면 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 뭐냐면 지금 이렇게 거의 쿠션 바로 앞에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반발력을 강하게 가져가시면 지금 상황에서는 짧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발을 너무 가져가시면 자, 보시다시피 코너를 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지금 이 반 포인트를 치는 지점, 반 포인트, 한 포인트, 일 점 오 포인트에서 지금 일 점 오 포인트 여기를 칠 때는요, 조금 부드러운 타격이 필요합니다. 부드러운 타격으로 똑같이 조금 많이 부드러웠네. 그러니까 요, 요 지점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다른 지점은 뭐 일반적인 타격량으로 치셔도 코너 쪽으로 오고요. 지금처럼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시타 영상에서처럼 세워치기성 공을 치실 때 이쪽 장쿠션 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는 공들을 치실 때는 꽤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네, 한 번쯤 쳐보시고, 이 무회전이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한번 세워치기 고점자 소리를 아마 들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삼 분 당구였습니다.